강아지 필수 예방접종과 비용 안내. 반려견을 건강하게 키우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예방접종입니다. 오늘은 강아지의 필수 예방접종과 비용에 대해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1. 강아지 필수 예방접종 종류와 시기. 강아지가 건강하게 성장하려면 어린 강아지 시기부터 예방접종을 꾸준히 해야 합니다. 다음은 생후 몇 주 차에 어떤 접종을 해야 하는지 정리한 내용입니다. 종합백신 DHPPL 강아지를 가장 많이 위협하는 홍역, 간염, 파보바이러스 등을 예방합니다. 생후 6주, 8주, 10주, 12주, 14주 총 5차 접종한 후 이후에 1년에 한 번 보강 접종합니다. 코로나 장염 백신 강아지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장염을 예방합니다. 생후 6주, 8주 총 2차 접종한 후 이후 1년에 한 번 보강 접종. 켄넬코프 백신 전염성 기관지염 강아지 독감을 예방합니다. 생후 10주, 12주 총 2차 접종한 후 이후 1년에 한 번 보강 접종. 광견병 백신 사람과 동물 모두에게 위험한 광견병을 예방합니다. 생후 3개월 이상 1차 접종한 후 이후 1년에 한 번 또는 3년에 한 번 보강 접종. 신종플루 인플루엔자 백신 반려견 독감을 예방하는 백신입니다. 생후 8주, 10주 총 2차 접종한 후 이후 1년에 한 번 보강 접종. 렙토스피라 백신 강아지가 오염된 물이나 음식에서 감염될 수 있는 질병을 예방합니다. 생후 8주, 12주 총 2차 접종한 후 이후 1년에 한 번 보강 접종. 2. 예방접종 비용. 예방접종 비용은 병원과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인 평균 비용을 알려드릴게요. 종합백신 DHPPL 1회당 2만원 6만원. 코로나 장염 백신 1회당 1만원 4만원. 켄넬코프 백신 1회당 1만원 4만원. 광견병 백신 1회당 1만원 4만원. 신종플루 인플루엔자 백신 1회당 2만원 5만원. 렙토스피라 백신 1회당 2만원 5만원. 예방접종 비용은 동물병원마다 차이가 있으므로 방문 전 병원에 미리 문의해보세요. 3. 예방접종 후 주의사항. 첫째, 접종 후에는 강아지를 따뜻한 곳에서 쉬게 해주세요. 둘째, 2, 3일 동안 격한 운동이나 목욕은 피해주세요. 셋째, 접종 후 식욕 저하, 구토, 붓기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병원에 문의하세요. 4. 광견병 예방접종 무료 지원 방법. 일부 지자체에서는 광견병 예방접종을 무료로 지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서울시 및 각 지자체 동물보호센터 또는 구청 홈페이지에서 신청 방법을 확인하세요. 반려견 동물 등록이 되어 있어야 무료 접종이 가능합니다. 5. 동물병원 선택 팁. 가격이 너무 저렴한 곳보다는 수의사가 충분히 설명해주는 병원이 좋아요. 소문난 병원보다는 강아지가 편하게 진료받을 수 있는 병원을 찾으세요. 병원 방문 전에 전화로 예방접종 비용을 문의하면 좋습니다.
강아지 예방접종은 단순한 비용이 아니라 우리 강아지의 건강을 위한 필수 투자입니다. 정기적인 예방접종으로 강아지를 질병으로부터 보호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을 함께 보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강아지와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